자, 보자. 자연수 A, B, C, D, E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중복 조합. 이거 의심이 좀 되겠죠. A와 B와 C와 D와 E는 다 일 이상. 그 다음 나 조건 보면 A 더하기 B가 짝수다. 이게 무슨 소릴까?
C 플러스 D 플러스 E는 홀수?
어, 어, 싫어 싫어 싫어. A와 B가 뭐다?
짝, 아니, 짝, 짝이거나 홀, 홀이거나.
음, 됐죠?
네.
그래서 A가 짝수, A, B가 모두 다 짝수 이거나 그 다음 A와 B가 모두 다 홀수이거나. 그러면 다섯 놈 중에서 어, 얘들만 짝수다 홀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싫어.
네.
그래서 얘도 혹시나 짝수인지 C, D, E도 짝수인지 혹수, 어, 홀수인지 판단할 수 있을까? 그때 생각해보는 게 좋겠죠.
네.
먼저 이걸 해석하고 나서. 알았니?
네.
그럼 얘가 통으로 짝수가 됐어요.
네.
근데 결론적으로는 얘가 홀수가 나왔어.
네.
그럼 이거 통으로는 걔들 뭐겠습니까?
홀수요.
홀수가 되겠다. 또 생각할 수 있겠죠.
네.
자, 그 다음 다 조건도 또 짝수, 홀수도 이지를 하고 있어요.
네.
그럼 이제 각각 짝수인지 홀수인지 판단을 하는 게 케이스가 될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.
음. 네.
자, 그럼 짝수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첫 번째 케이스 A와 B가 어, 홀수다 먼저 하겠습니다.
네.
A와 B가 홀수다 해버리면 이 다섯 놈 중에서 짝수는 두 개 이상이 있어야 되는데 하, 어, 얘가 홀수가 정해버리면 C, D, E 중에서 짝수가 적어도 두 놈 이상은 있어야 된다는 거겠죠?
네.
그러면 우리가 세 개의 수를 더했을 때 홀수가 되라 라는 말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?
네. 홀수의 개수가 홀수만큼 있어라.
어, 홀수의 개수가 홀수개.
네.
그래서 한 개거나 세 개거나.
세 개.
그럼 홀수 세 개는 안 되죠.
네.
다 조건 때문에.
네.
그래서 아, C, D, E 중 짝수는 두 개가 있겠네.
음.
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
네.
A와 B는 정확하게 홀수, 여기서는 짝수가 두 개, 어떤 게 두 개 될래? 를 정해줘야 되는 상황.
음.
그럼 다 조건 다 만족하는 거 맞죠?
네. 네.
자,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여기에서 짝수가 될 놈 정하기 삼 씨 이. 그리고 예를 듭시다. 요 A와 B와 C는 다 홀수로, 이거 두 개는 짝수로. 그럼 문자를 좀 바꿀 수 있어요.
네.
A가 홀수다라는 것을 이 엑스 원, 이 엑스라고 합시다.
음. 네.
이 엑스, 그 다음 플러스 일 할래, 마이너스 일 할래?
음, 마이너스 일이요.
홀수다. 마이너스 일을 하면 x는 뭐부터 넣을 수 있는데?
일부터.
음, 이 엑스 플러스 일 하면 x는 뭐부터 넣을 수 있어?
영부터.
어, 네가 선택하면 됩니다.
네.
이 엑스 빼기 일로 선택을 했으니까 나머지 새롭게 설정한 문자들도 다 일 이상으로 설정하는 게 좋겠죠.
네.
그래서 b는 이 와이 빼기 일, c는 이 제트 빼기 일, 그 다음 d와 e는 다 짝수가 돼야 돼.
네.
문자는 w랑 s를 쓸 겁니다.
네.
그러면 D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? 짝수다.
이더블유요.
음, 이 더블유를 하면 뭐가 좋은데?
일 이상이니.
음, W도 일 이상 되는 거 맞죠?
네.
얘도 이에스 다 일 이상 되는 거 맞지?
네.
그리고 이걸 다 요 가조건에 대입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이엑스, 이와이, 이제트, 이더블유, 이에스 그게 다 더하면 십사다.
음.
마이너스 삼 넘어간 거야.
네.
그럼 X, Y, Z, W, S가 칠이다. 그럼 얘는 얘들 모두 다가 일 이상이니까 오 에이치 이가 답이 되겠죠. 그래서 육 씨 이가 되겠고 얘는 삼이 되겠고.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사십오 가지가 되겠다.
오십오.
이해갔니?
네.
그냥 두 번째 케이스 A와 B가 모두 다 짝수인 겁니다. 그럼 나 조건 신경 쓸 필요 없고 다 조건도 쓸, 신경 쓸 필요가 없다. 그래서 A, B가 홀수냐 짝수냐 케이스 나눈 겁니다.
음. 네.
그러면 C, D, E는 홀수든 짝수든 신경 안 쓰죠.
네.
오우, 쉣. 그래서 나는 계속 그, 어, 똑같은 풀로 가고 싶어.
네.
C, D, E가 홀수인지 짝수인지 알고 싶어.
네.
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C, D, E가 홀수가 몇 개일 때?
한 개일 때.
네, 세 개일 때부터 합시다. 두 번째는 C, D, E가 홀수 몇 개일 때?
한 개일 때.
한 개일 때 합시다. 자, 그러면 요거부터 하면 A, B 짝수, C, D, E는 홀수. 좀 빨리 하자.
네.
얘를 이엑스로, 얘를 이와이로, 얘를 이제트 빼기 일, 이더블유 빼기 일, 이에스 빼기 일.
이와이. 이제.
됐습니까?
네.
그럼 위에 거랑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은데?
네.
아닌가? 다른가? 보자. A와 B가 짝수라고 했다. 생각보다 경우의 수가 많네. A 짝수가 짝수의 개수는 두 개 이상이다. 별반 다른 거 없는 것 같은데 위에도 짝수가 두 개였죠?
네.
밑에도 짝수가 두 개다. 어... 어, 네, 별반 다른 게 없네요. 네, 확실하네요.
음.
열다섯 가지가 되겠죠?
네.
얘랑 똑같은 거 좀 꼼꼼하게 보라고. 확실하게 똑같은 상황이 맞는지를 보라는 얘기야.
네.
이해 갔어?
네.
요거 아까 했잖아. 이 상황 똑같지 않습니까? 짝수, 여기서 짝수 두 개였고 그 대신 얘는 삼 씨 일 해, 삼 씨 일 해줬던 건 누가 짝수가 될래?
네.
혹은 누가 홀수가 될래?
음.
정해줬었어야 되는데 얘는 누가 짝수다 누가 홀수다 확실하게 정해진 사-, 상황이니까 열다섯 가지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좀 시간 좀 이유를, 이득을 좀 가져야겠네. 그 다음 여기서는 이제 누가 홀수가 될래를 정해줘야 되겠죠.
네.
그럼 여기는 삼 씨 일.
삼 씨 일.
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거 두 개를 짝수라고 하겠습니다.
네.
요거를 홀수라고 얘기를 할게요. 그러면 A는 이엑스, B는 이와이, C는 이제트, D는 이더블유, E는 이, 이, 뭐야, 이에스 빼기 일. 그리고 그게 합쳐서 십일이다. 넘기면 십이다. 그래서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W 더하기 S는 육이다. 그럼 이거는 다 일 이상 오 에이치 일이 되겠죠.
네.
그래서 오가 되나요? 그래서 오, 삼, 십오 이렇게 마지막 케이스까지 나오게 되겠네.
네.
그래서 총 칠십오.